배우. 자, 그 다음에 하민이의 형 연우 씨로 나오는 하민이 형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는 다 가족인데 나는 누구냐 과연? 저는 유일하게 이 영화에서 하민이한테 하트를 받는 여자입니다. 부럽죠? 부럽죠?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자, 카메라 꺼내시고 하민이 하트 쏘세요! <laughs> 힘이 없다! 야! <laughs> 감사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하민 역할의 최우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화 잘 보실 그 준비 됐습니까? 네. 여러분, 어, 오늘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진짜 한 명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득 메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거인 이후로 감독님과 저, 저랑 이제 두 번째 작품인데 정말 그만큼 잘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세요, 여러분. 아, 그리고 오늘 혹시 친구분들이랑 오신 분 계신가요? 와, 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 다음에 꼭 부모님이랑 같이 다시 한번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희 감사한 마음 담아 배우들의 정성 어린 사인과 그 다음에 저희 소정의 굿즈를 나눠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네, 여러분 저희 영화 넘버원은 오늘 무대에서 스케치하는 모습들 개인 에스엔에스에 자랑해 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명절
넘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자, 한 바퀴만 돌고 오겠습니다.
네, 연휴에 여러분들 또 오늘 저 소중한 분들과 친구 여러분들 관람하신 분들 또 주말 연휴 또 여러분들 가족분들과 또 이 영화를 보시면 어, 또 다른 느낌의 영화가 되는, 된다고 저희 자부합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네, 여러분들의 어, 오늘 영화 보시고 소중한 그리고 감상하신 평들 또는 응원의 한 줄 씨지비 앱에 들어가셔서 에그와 함께 남겨주시면 저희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가 오늘 굿즈로 쌀하고
오십구 여기 한 번만.
아, 네, 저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또 연휴 내내 여러분들 만나기 위한 무대 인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또 소중한 시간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빠 저 그래서 사인 사인 안 돼요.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이 돌려서 찍어주세요.
배우님, 공승연 배우님.
여러분들이 센서로 돌려서 찍어주세요.
예.
돌려서.
언니 저도요.
저
언니 저도요. 감사해요.
네, 이제 저희 마무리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십육 년도 여러분 모두가 하면 다 같이 넘버원 하면서 저희 마치겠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네, 그럼 이십육 년도 여러분 모두가 넘버
와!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고맙습니다.
말해서 우식 배우님 편지 편지.
어떻게 저, 저 이거 한 번만 편지 한 번만 감사해요.
아.